지금부터 2초씩 사진을 보여드릴 테니 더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하세요.
끝.
자, 다들 똑같은 생각하셨죠?
2단계 문제.
그러면 이번엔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왜 쉽다고 생각하셨죠? 인간의 미의 기준은 전부 다르지 않나요?
달라도 정도가 있지.
다시 돌아가서 첫 번째 사진을 고르신 분들은 머릿속으로 좌우대칭인 걸 보면 기형아를 낳을 확률이 적고 피부가 하얗고 깨끗하니 질병으로부터 안전하게 해서 허리에 비해 넓은 골반을 통해 안전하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군 따위의 생각을 하신 분들은 없을 겁니다. 이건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기 때문이죠. 첫눈에 반할 때 머릿속이 텅 비는 것처럼요.
올.
지금부터 우리 유전에 깊게 깊게 새겨진 미인의 비밀 시작합니다.
웅킥킥.
본인 스스로나 혹은 주위의 이성이 오늘따라 묘하게 예쁘거나 멋지게 느껴진 적이 있으실 겁니다. 화장을 바꿨나? 살이 빠졌나? 아, 뭔진 모르겠는데 느낌이 그렇단 말이죠. 이 느낌이란 게 여성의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으로 변한다는 사실. 자, 유명한 실험들은 아주 잠깐씩만 소개하고 개같이 스킵하겠습니다. 생리 직후 배란기 때는 여성의 몸은 아이를 준비하는 최적 기간입니다. 다른 말로는 여성이 가장 예쁠 때죠. 실제로 이때 여성 호르몬 분비가 많아지거든요.
식욕도 엄청 생겨요.
혹시 모를 임신에 대비해 자궁벽도 두꺼워지고 영양을 쌓아두려는 신호야. 일단 여성 호르몬은 피부와 머리카락, 얼굴 몸매를 전부 변화시켜. 에스트로겐은 피부의 콜라겐과 수분 함량을 증가시켜 더욱 매끈하고 촉촉하게 하거든. 멜라닌 생성도 조절해서 피부톤이 밝고 균일해 보이지. 이건 머리카락도 비슷하게 작용해서 머리카락 표면에 좀 더 광택을 준다고 해. 혈액순환도 촉진시켜서 볼의 홍조와 붉은 입술은 덤.
저번 남성 호르몬이 남자에게 미치는 영향하고 비슷하네요.
맞아. 또 에스트로겐은 여성도 얼굴의 대칭성과 윤곽에도 영향을 미치지. 실제로 얼굴은 물론 귀와 가슴의 대칭성이 향상됐다는 연구도 있고 말이야. 얼굴의 지방도 이 호르몬에 의해 제어되고 있다는 사실. 몸으로 가보면 엉덩이와 대퇴부의 체지방을 축적시키고 남자처럼 크진 않지만 단단한 근육을 유지시켜줘서 더 건강하고 곡선 있는 몸매를 만들어주기도 해. 19에서 33세의 여성 50명을 대상으로 배란기와 배란기 후 사진을 찍어 남녀 125명에게 더 매력적인 사진을 고르라고 했어. 약 60%의 사람들이 가임기간이 더 예쁘다고 답했지. 핀란드의 한 연구에서는 배란기와 비배란기 여성의 티셔츠 냄새를 남자에게 맡게 하자 모두 배란기 여성의 티셔츠 냄새가 더 좋다고 답하기도 했단다.
아순이 왜 갑자기 화장 고쳐?
여자의 화장 또한 이런 위장술로 볼 수 있어. 희고 고른 피부, 쉐딩을 통한 갸름한 얼굴선, 붉은 혈색이 도는 입술. 방금 말한 변화들과 비슷하지.
이건 자기 만족을 위해서라고요?
응, 나 때문이 아니었어.
눈을 작게 만드는 화장이 있니? 코 납작하게 보이는 법을 유튜브에서 본 적은? 게다가 내 기억으로는 락커가 아닌 이상 입술을 검게 칠하는 여성분 본 적이 없는걸. 개성은 인정하되 보편적인 아름다움에 관한 지향점은 다들 비슷하다는 말이지.
갑자기 슬퍼지는데요.
본인의 외모에 만족하는 비율은 놀랍게도 절반이 되지 않아.
2018년 한국 여성 1000명 대상 외모 만족도 만족한다 41.2%, 미국 여성 3000명 대상 25%, 세계 여성 27개 국가 24,000명 대상 46%. 이걸 보면 절반 이상은 자신의 외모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곤 하지. 이제 우리나라도 여자들이 운동하는 분위기가 정착되고 있어. 여성들도 충분히 스쿼트와 데드리프트 등을 통해 더 균형 잡히고 아름다운 외모를 가질 수 있을 거야.
아순이는 운동하고 치킨 먹을 때가 제일 예뻐.
운동, 치킨, 조지러 가자.